이번에 누구 줄까? 바나나 줄까? 바나나 누구한테 줄 거야? 몽키한테 줄 거야? 누구? 누구한테 줄 거야? 이 친구한테 줄 거야? 알겠어. 레몬은 누구한테 줄 거야, 그럼? 얘한테 줄래? 루피한테 줄까? 에디한테 줄까? 누구한, 크롱한테 줄까? 어디다 줄래? 얘? 그러면은 옥수수는 누구한테 줄 거야? 이 원숭이한테? 얘는 뭐야? 모과는 누구한테 줄 거야, 모과? 왜 두 명한테 줘? 준호, 하트 누구한테 줄 거야? 준호이 크롱 좋아하잖아. 크롱 해주지? 아니야? 왜? 누구한테 줄 거야? 아니야? 누구한테 줄 거야? 재밌어? 다른 것도 하자. 붙여. 많이 줄 거야, 많이? 음, 많이 줄 거야? 많이 줄 거야? 그럼 붙여야지. 꼭 얘한테 줄 거지? 아니야? 뭐 할 거야? 장난하지 말고 붙여. 누나 또 줄게, 스티커. 누구한테 줄 거야? 재밌어? <laughs> 누나 줘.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누나가 붙일게. 이 친구 없으니까 이 친구 주자. 또 여기서 뜯을까?